아이고, 이번에도 또 패싱한 거 아니야 이겁니다. 누구를? 윤석열 검찰총장을. 윤석열 패싱하고 또 기습 발표한 거 아닙니까? 이건데요. 자, 어제 저녁 몇 시였어요? 7시경. 어제 저녁 7시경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검찰의 직제 개편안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이제 검찰 힘 빼기에 나섰다, 속도전을 벌이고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오늘 청와대에서는 중요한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을 가졌어요. 자, 단연 관심은 윤석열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조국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이 부분이었습니다. 문 대통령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좀 짚어보죠. 자, 김민지 기자, 먼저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서 야, 문 대통령이 뭐라고 할까? 초미의 관심이었는데 발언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초반에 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이 문 대통령이 윤석열 총장의 어떤 검찰 수사 방식에 대해서 우회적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 그래요?
직접 들어보시죠.
어떤 사건에 대해서만 선택적으로 열심히 수사하고 어떤 사건은 제대로 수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수사의 공정성에 오히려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잃게 될 것입니다. 아마 요즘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은 검찰 스스로가 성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검찰의 어떤 조직 문화라든지 수사관의 이런 부분을 고쳐나가는 일에까지 윤 총장이 앞장서 준다면 국민들로부터 훨씬 더 많은 신뢰를 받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차분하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나 지금 정치권의 대부분의 해석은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경고를 날렸다, 이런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자, 오늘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얘기했죠. 검찰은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엄정하게 수사해야 합니다. 원칙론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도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이 중요한 것인데, 검찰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만 선택적으로 열심히 수사하면 국민 신뢰를 얻는다? No. 국민 신뢰를 잃게 될 겁니다. 세 번째 문장. 요즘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은 검찰 스스로 성찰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겁니다. 이석우 평론가께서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한 발언 어떻게 평가하고 싶으세요?
그 말은 문 대통령한테 그대로 돌려주면 되는 말입니다. 이게 상당히 모순이자 궤변이죠.
허허. 예.
자, 선택적으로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검찰 개혁의 가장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본인 스스로 이야기한 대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성역 없이 엄정하게 하는 게 제일 첫째 검찰 개혁입니다.
예. 엄정하게 수사해야. 예.
지금 거꾸로 가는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앞에 말은 뭐 살아있는 권력 그래놓고 그 밑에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뒤 말이거든요.
아하. 예.
선택적으로 하면 안 된다. 그건 문 대통령이 스스로 국정운영 사항, 그 검찰개혁을 자기가 바라는 대로 자기 권력은 치지 말라는 선택적인 개혁으로 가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권력에 대해서도 어떤 권력들, 과거 이전 권력들, 어떤 권력들에 대해서는 마구 쳐도 되고 자기 권력은 치면 안 된다.
어허.
자기가 선택적으로 하면 안 된다 그래놓고 자기가 지금 선택적으로 하는 거지요, 지금.
어허.
스스로 검찰 성찰하라고 그랬죠?
예.
문 대통령이 스스로 성찰을 해야 됩니다.
아하.
왜냐하면 지금 예, 뭐 그런 이야기죠.
예, 예.
이런 등등을 이분이 알고 그러는지 어차피 나는 이제 호랑이 댁에 탔으니까 할 수 없이 그냥 간다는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정 의원님 보시기에는 그러면 오늘 문재인 대통령 아까 그래프 다시 한번 좀 볼 수 있어요? 사실은 뭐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지는 않았으나 자 보세요. 두 번째 문장 검찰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만 선택적으로 열심히 수사하면 지금 뭐가 짐작이 되십니까? 혹시나 조국 관련된 지금 검찰 수사를 염두에 두고 나온 대통령의 발언이 아닐까? 자, 세 번째 문장. 요즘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은 검찰 스스로 성찰하시오. 이것도 뭐예요? 요즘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 이것도 조국 관련 검찰 수사를 염두에 두고 나온 문 대통령의 발언 아닐까? 우리 정 의원님은 어떤 생각 드세요?
당연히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지금 거의 경고성으로 답변이라는 형식을 빌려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요.
경고성이다. 아하. 예.
조금 전에 이 실장님 말씀하셨는데 과거에 박근혜 정부의 소위 언필칭 국정농단에 대해서는 윤석열 검사가 정말 적폐 수사를 잘한다, 사법개혁의 적임자다 해가지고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거 아닙니까?
예. 중앙지검장 거쳐서.
그래놓고 선택적으로 어떤 거에 대해서는 열심히 수사하고 어떤 것은 수사하지 않는다는 이 말이 무슨 뉘앙스인지, 오히려 대통령 스스로에게 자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건에 대해서는 선택적으로 열심히 수사하라고 독려를 하고 어떤 것에 대해서는 지금 했다고 신뢰 문제를 제기하면서 검찰 스스로가 성찰할 수 있는 계기, 대통령께서도 이 부분은 좀 성찰해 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요.
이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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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찰해라. 예.
오늘 언론인들이 지금 윤석열, 조국 이렇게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저렇게 답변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사실은 그 기자회견을 다 보지를 않아서 이런 질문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그러면 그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하는 유재수 비리, 그 다음에 지금 그 울산시장 선거 개입이라든지 촛불 정부의 중요 인사들에 의해서 자행되었다고 하는 이 의혹에 대해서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질문이 나왔었는지 그런 부분이 궁금하거든요.
예. 어허.
이 신뢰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실제로 이 신뢰 문제에 대해서 검찰 개혁을 얘기하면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수사하라 그랬는데 살아있는 권력의 비리에 대해서 수사를 하다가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와고 검찰총장을 애둘러서 경고를 했다면 그 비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왜 기자분들은 질문을 안 한 것인가?
예, 예. 예, 예. 예.
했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직접적으로는 질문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직접 질문은 없었어요? 예. 자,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대통령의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왔는데요. 자, 이겁니다. 지난주 수요일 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장관 취임한 이후에 1호 인사 단행했잖아요. 검찰 고위 간부급에 대한 인사, 검사장급 이상 이런 건데 말들이 많았어요. 추미애가 잘못한 거냐 아니면 윤석열이 항명한 거냐, 이거 굉장히 논란이 많았잖아요. 뭐 여권에서는 윤석열이 항명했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자, 김민지 기자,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이 논란 속에서 누군가의 손을 확실히 들어줬다? 무슨 얘기예요?
추미애 장관의 편을 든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요. 이번 인사 단행에 있어서 검찰이 잘못했는지 아니면 추 장관이 좀 무리하게 강행했는지 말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에서 추미애 장관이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하. 논란 많았잖아요.
직접 들어보시죠.
인사위원회 전에 30분의 시간뿐만 아니라 그 전날도
그런 의견을 듣고자 하는 조치가 전혀 아닌 거죠.
의견을 내라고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인사위원회 이후에도 얼마든지 의견 개진이 가능하다고 모든 일정을 취소한 채로 무려 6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검찰총장은 제3의 장소에서 인사의 구체적 안을 가지고 오라라고 법령에도 있을 수가 없고 관례에도 없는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법무부 장관이 먼저 인사안을 만들어서 보여주어야만 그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했다는 것인데, 그것은 인사 프로세스에 역행되는 것이죠. 제3의 장소에서 명단을 가져와야만 할 수 있겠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인사 프로세스에 역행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네, 여러분들께서도 뭐 딱 감이 오시죠? 추미애 손 들어준 문재인 대통령 아니냐 이런 겁니다. 수사권은 검찰에 있지만 인사권은 누구에게 있다? 장관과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제3의 장소로 명단을 가져오라고 윤 총장이 그렇게 요구했다고요? 아하, 이거 말이에요. 인사 프로세스에 역행하는 겁니다. 만에 하나 과거에 그런 전례가 있었다면 검찰이 초법적 권한을 누린 겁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추미애 손들어준 문재인 대통령 역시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의 연장인 것 같은데요. 최 교수님, 이쯤 되면 윤 총장 알아서 옷 벗고 나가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런 신호를 주는 겁니까? 어떤 겁니까?
글쎄요, 아니, 아까 이제 그 앞서 말씀하신 그 부분도 잠깐 제가 좀 언급을 하면 완전하게 윤 총장, 윤석열 총장 보고 나가라는 얘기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예. 나가란 얘기인 같진 않다.
왜냐하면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예.
엄중한 수사 그리고 권력에도 굴하지 않는 수사 이런 면에서는 이미 국민에게 신뢰를 얻었다 이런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예.
대통령이. 그러다 보니 그런 걸 봐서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신뢰를 보낸 것도 있어요.
예.
일단 이분이 너무 이제 과소평가되면 안 될 것 같고 단 그러나 아까 다들 말씀하셨다시피 조직문화 개선, 수사 관행 이런 것들도 이제 윤 총장이 직접 챙겨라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예.
그 부분은 경고와 신뢰를 동시에 보냈다.
경고와 신뢰를 동시에 보냈다.
신뢰를 전혀 안 보냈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하. 예.
그러니까 대체로 예상은 이것보다 훨씬 더 수위가 높은 발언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렇게 예상했는데 일단 검찰총장에 대해서 나름 신뢰는 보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방금 얘기 나온 거 그건 완벽하게 추미애 검찰총장 손을 들어준 거예요.
예.
네.
완벽하게 추미애의 손을 들어줬다.
저건 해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아하.
아까 지금 세 분은, 두 분, 앞서 두 분은 이제 그 경고 쪽에 주로 이제 방점을 뒀고 전 신뢰와 경고가 다 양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 부분은 완벽하게 추미애 장관 손 들어준 거예요.
동시에 다 있다. 예.
왜냐하면 그동안은 제3의 장소에서 만났단 말이에요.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이.
예, 예.
그리고 이제 인사안을 검찰국에서 마련해서 사전 조율을 거쳐서 그 검찰총장과 대통령 민정수석과 그리고 이제 법무장관이 얘기를 했단 말이죠.
네, 네.
그게 관례 또는 관행이죠. 그게 법에 나와 있는 건 아니니까. 법에는 일단 뭐 다들 아십니다만 검찰청법 34조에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서 검사의 보직을 제청한다 이렇게 돼 있다.
예, 예, 예.
의견을 들어라는 게 지금 나와 있단 말이에요. 검찰청법에. 근데 그것과는 상관없이 제3의 장소냐 아니냐 가지고 이번에 논란이 됐는데 대통령이 제3의 장소로 갖고 오라는 것 자체가 대단히 권위적이다.
초법적 권한이다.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윤석열 검찰이 완벽하게 이건 잘못한 걸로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걸로 볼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이 부분은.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신뢰도 일정 부분 있지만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이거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혹시? 이석우 평론가 하실 말씀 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이거 전형적인 이 덮어 씌우기고, 윤 총장을 마녀로 몰고 가기 위한 마녀 사냥이다 이렇게 보죠.
마녀 사냥이다?
예.
허허.
인사권이라는 거는 당연히 장관한테 있는 건 맞지요.
예.
맞으나 그 인사권을 행사를 하는 과정에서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여러 가지 그 법령에 따라서 이제 협의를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협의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면 법무부가 먼저 인사 전체에 대한 방향이나 구도를 내놓고 이제 검찰총장하고 협의를 하는 겁니다.
예, 예.
그거를 내놓지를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쪽으로 몰고 가기 위한 것이다 라는 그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이죠. 그걸 가지고 그건 인사권을 거부한 게 아닙니다. 협의하기 위한 기본적인 절차와 원칙 기준인 것입니다.
예, 예.
그걸 가지고 인사권이다라고 몰아가는 것이죠, 지금.
예.
이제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 뭐 제3의 장소 이런 얘기는 뭐 그동안의 관례니까 뭐 그렇게 해왔는데 뭐 그거는 어떻게 보면 마이너한 이야기인데 그걸 부풀려 가지고 뭐 큰 항명한 것처럼 예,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왜냐하면 검찰총장도 사실상의 장관급이거든요.
아하. 예, 예.
서로 예우를 하는 차원에서 누가 오고 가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 3의 장소에서 만납시다라는 게 오랜 관행이거든요.
예.
그거를 그냥 아주 굉장한 뭐 무슨 어긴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주 그 굉장한 과대적으로 몰아붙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좀 짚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 2020년이니까 8년 전에 했던 이야기, 그리고 오늘 신년 기자회견 때 했던 이야기가 차례로 나올 겁니다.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발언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지 잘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MB정권 5년 동안 대통령 및 청와대가 검찰 수사와 인사에 관여했던 악습을 완전히 뜯어고치겠습니다. 그동안 대통령에게 주어졌던 검찰총장 임명권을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인사권은 장관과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이 존중되어야 하듯이 장관과 대통령의 인사권도 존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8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가 검찰 수사와 인사에 관여했던 악습을 완전히 뜯어 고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인사권은 장관과 대통령에게 있어요. 명심하세요. 이걸 수차례 좀 강조했는데요. 정 의원님 어떤 느낌 드시는지요?
아니, 그때 한 말이나 또 지금 하신 말씀이나 틀린 게 없죠.
아하.
인사권 대통령에게 있고 대통령에게 인사권이 있는 거에 대해서 검찰이 반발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인사에 대해서 제청은 장관이 하기로 돼 있고요.
예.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
중요한 부분은
근데 여기서 의견을 들어라는 거는 검찰청법에서 이거는 협의의 개념이에요. 당시에도 의견을 듣는다는 것을 형식적으로 의견만 들으면 되지 않느냐라는 소수 의견이 있었지만 그게 아니다.
요식행위가 아니라, 예, 예.
이건 검찰총장이 가지는 거의 권한에 해당하는 사항이다까지 했는데 지금 대통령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하.
마치도 검찰총장이 대통령의 인사권에 대해서 저항한 것처럼 지금 잘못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고요.
예.
또 한 가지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제3의 장소 얘기를 하시잖아요.
제3의 장소.
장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협의를 했느냐 안 했느냐를 갖고 얘기하는데 이러면은 잘 모르는 사람은 아, 검찰총장이 되게 권위주의자라 자기가 뭔데 장관에게 불러가지고 뭐 하라 말라 한 거야?
오만하게 막 저기로 불렀구나. 이렇게.
이렇게 잘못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하.
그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예. 예.
그리고 이미 검찰총장이 공수처법이 통과될 때도 그랬고 검경수사권 조정이요? 이건 문제 많아요, 내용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국민과 국회가 결정한 것이니 존중하겠다라는 게 검찰총장의 입장이에요.
윤 총장 입장이죠?
검찰의 입장, 대검의 입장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소위 개혁의 이름으로 지금 그 통과되는 법안에 대해서 검찰이 딴지를 거는 게 아니라 청와대와 관련한 비리를 수사하는데 지금 수사팀을 다 날려버린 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아하.
그러니까 요체가 지금 달라요.
자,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때 나온 얘기를 좀 제가 좀 서두에 짚어드렸고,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한 부분도 있습니다. 뒷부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속 주목해서 정치데스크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